마타픽 2월 17일 V리그 배구 분석입니다. 남자 배구는 우리카드랑 KB 손보 경기고요. 여자 배구는 도로공사와 GS 칼텍스의 경기입니다. 바로 남자 배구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홈팀 우리카드는요, 직전 경기에서 OK금융을 상대로 승리를 했고 현재 2연승 중에 있습니다. 리그 성적은 16승 12패, 홈에서 6승 6패, 원정에서는 10승 6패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원정팀 KB손해보험은 용병 케이타 없이 최근까지 이제 3경기를 치렀습니다. 최근 경기 대한항공, 한국전력에게는 맥없이 패배를 했었지만 바로 직전 경기였죠. 삼성화재를 셧아웃으로 잡아내면서 다행히 연패를 끊어낸 상태고요. 아직까지 이번 경기에서 케이타 출전은 아직까지는 확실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부분에 따라서 경기 결과가 좀 많은 차이가 날 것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우리카드의 직전 경기 내용인데요. OK금융을 상대로 1세트를 내줬지만 나머지 2, 3, 4세트를 연속으로 따오면서 3대1 세트 스코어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날 알렉스가 33득점에 무려 70%에 가까운 공격 성공률을 기록하면서 확실한 해결사 역할을 해줬고요. 나경복, 한성정 두 선수도 각각 56%, 또 66%의 높은 공격 성공률과 함께 합산 24득점을 지원을 해주었습니다. 사실상 1세트 이후부터는 우리 카드의 잔치였고요. 공격도 공격이지만 리시브 효율도 상당히 괜찮았고, 이날 한성정 선수 같은 경우는 팀 리시브의 한 53%를 본인 혼자만 만들어내면서 공수 모두에서 상당히 또 활약을 해주었습니다. 아무튼 전체적으로 좋은 경기력을 그냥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KB손보의 직전 경기 내용인데 케이타 없이 삼성화재를 상대로 손쉽게 승리를 했습니다. 김정호가 13득점, 정동근이 11득점을 기록했고, 레프트 홍상혁이 데뷔를 한 이래로 처음 선발로 나와서 점유율이 가장 높았죠. 가장 높은 점유율을 가져갔는데 9득점에 공격 성공률 39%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 경기는 이제 쉬운 승리를 올리면서 사실상 이제 상대팀이었던 삼성화재는 봄 배구는 그냥 탈락을 했고, KB손보는 승점 3점을 가져오면서 잠깐의 여유는 벌어놓은 상황입니다.
이번 경기 케이타 출전 여부는 아직 확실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이제 손보 감독 인터뷰에서 마치 출전이 가능할 것처럼 이야기를 했는데 확실한 건 아직 알 수가 없고요. 일단 KB손보는 직전 경기 레프트 홍상혁을 처음 선발로 내세웠는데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조직력이 나왔었습니다. 케이타 없이도 이 정도의 전력은 또 갖출 수 있다, 이런 희망이 생긴 경기이기도 하고요. 우리카드도 직전 경기 알렉스, 나경복이 공격에서 또 활약을 했고 또 한성정은 수비에서도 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두 팀 맞대결을 쭉 보면 4번 중에 최근 3번의 경기가 셧아웃 경기로 일단 승패를 떠나서요. 언더가 나왔던 만큼 일단 좀처럼 오버가 나지 않는 두 팀의 대결인데 이번 경기는 케이타 출전 여부에 따라서 내용이 좀 많이 달라질 수는 <clears throat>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이 경기는 오버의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타가 출전을 해도 몸 상태에 대한 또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승패, 핸디캡은 패스를 하고 어쨌든 저는 한 4세트 이상 5세트 경기라고 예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오버만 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배구고요. 한국도로공사 GS칼텍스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 도로공사는 승점 36점으로 현재 3위에 이제 올라와 있습니다. 직전 경기 여러 가지로 시끄러운 팀인 흥국생명을 상대로 셧아웃 승리를 기록을 했고 최근 기업은행을 상대로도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5경기 흐름으로 봤을 때 4승 1패 흐름으로 상당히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홈 경기 7승 6패로 홈에서의 경기력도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원정팀 GS칼텍스는 직전 경기 인삼공사를 상대로 셧아웃 승리를 얻었고 현재 리그 성적은 15승 9패에 원정에서는 8승 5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강소휘가 부상당했다가 이제 복귀를 한 이후에 3경기 동안 2승 1패로 다시 페이스를 조금씩 또 올려가고 있는 GS칼텍스고요. 도로공사의 직전 경기 기록인데요. 일단 흥국을 상대로 단 한 세트도 20점 이상 내준 세트가 없습니다. 그대로 1, 2, 3세트 다 잡아내면서 셧아웃 승리까지 얻었는데 켈시가 17득점의 공격 성공률 44%를 기록을 했고 또 배유나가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면서 15득점의 공격 성공률 상당히 높았죠. 64%의 공격 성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서브 부분에서도 이제 정대영이 서브 에이스 3개를 만들어주면서 서브로 총 7득점을 얻었던 도로공사고요. 블로킹에서도 흥국생명을 그대로 압도하는 경기였습니다. 사실 이 경기는 1세트를 그냥 보고 나니까 이 경기는 그냥 흥국이 완전히 발리는 경기구나라는 좀 생각이 좀 들기도 했었고요.
GS칼텍스는 이제 직전 경기 인삼공사를 상대로 또 셧아웃 승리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전 경기에서는 현대건설에게 패배를 하면서 좀 아쉬움이 많았는데 이 경기에서 이제 러츠, 이소영, 강소휘 요 삼각편대 화력이 좀 폭발을 하면서 인삼공사를 압도를 했고요. 2세트까지는 뭐 디우프와 러츠가 뭐 활약이 계속되면서 화력 대결이 일단 계속 이어졌는데 뭐 결과적으로 용병 싸움에서도 러츠의 판정 승이었고요. 3세트에는 이제 더 뒷심을 발휘를 하면서 삼각편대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게 된 GS칼텍스였습니다. 지금 현재로 보면 도로공사가 2연승 중이고요. 최근 5경기 4승 1패 상당히 좋은 흐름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4번의 맞대결에서 단 한 차례도 GS칼텍스를 근데 이긴 적은 없습니다. 도로공사를 상대로 일단 GS의 러츠, 뭐 이소영, 강소휘 삼각 편대가 꾸준히 강한 모습을 보여줘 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최근 잠깐 주춤은 했었지만 뭐 강소휘가 복귀한 이후에 현재는 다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GS칼텍스입니다. 흐름상으로만 봤을 때는 뭐 도로공사의 승리 가능성도 뭐 있을 것 같고 뭐 나쁘지 않아 보이지만 사실상 전력 면에서는 현재 GS칼텍스가 우위입니다. 선수들의 뭐 큰 기복 없이 직전 경기만큼만 경기력이 나와준다면 이 경기는 GS칼텍스의 편안한 승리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GS칼텍스 마이너스 1.5 세트 핸디 승 그리고 언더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저희 라이브 정보방 오셔가지고 베팅법 공유도 좀 받으시고 또 저희랑 같이 응원도 하시면서 재밌게 베팅하고 게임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장 문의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을 하셔가지고 문의를 주시거나 아니시면은 카카오톡 친구 추가 기능 이용하셔가지고요 문의를 주시면 되는데, 친구 추가 요거 딱 누르신 다음에 마타24 요거 아이디 친구 추가 하시면 됩니다. 뭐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고요. 이상으로 배구 두 경기 분석 마무리를 하고 더 좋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